비와 눈이 섞여서 내리더만은 지금은 자 기온이 떨어졌는지 눈마, 눈마 옵니다. 어, 날이 푹해서 눈이 지금 내리는 쪽도 녹고 있는데 여기에서 기온이 떨어지면 눈이 엄청나게 쌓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주 많이 옵니다, 눈이. 오늘 소머리 지금 농장에 올라와서 가마솥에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단풍나무 한 나무 오늘 캐락했더만 눈비가 와서 오늘은 일을 하지 못하겠습니다. 오늘은 원두막에 앉아서 불만 때리다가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눈이 지금 엄청난 눈입니다, 이게. 오늘이 대한인데 눈이 내리는군요.